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 광명 십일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공급 일 순위가 십일월 십팔일, 일반 공급 이 순위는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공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십일월 칠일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광명시는 수도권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힐스테이트 광명 십일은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광명시가 십일 호 부동산 대책에 의해서 투기 과열지구가 됐는데 어, 시월 십오일 이전에 입주자 모집공고 승인을 신청한 주택으로서 음, 비투기 과열지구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십일 호 부동산 대책에 의해서 전매 제한만 삼 년으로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광명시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광명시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으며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진행되며 추첨제 육십 퍼센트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 알아보겠습니다. 삼 구 타입, 오일 타입, 오구 B타입, C타입, 칠사 씨디 타입, 팔사 D타입은 중도금 대출이 무이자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구 A타입은 중도금 대출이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총 공급대금의 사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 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이분의 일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는데, 비용을 보면 일억 초과부터 십억 원 이하는 십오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칠만 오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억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삼십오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십칠만 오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자축 가입 기간에 따라서 점수를 합산할 수 있는데 최대 삼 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간을 보면 일 년 미만일 때는 일 점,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일 때는 이 점, 이 년 이상일 때는 삼 점의 점수를 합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주자축 만점이 십칠 점이기 때문에 십칠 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이 인 이상이 청약하여 당첨될 경우 모두 부적격 처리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요건에 관한 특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우자 혼인 전 이력 배제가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유형을 보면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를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당첨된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로 한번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 전 처분 완료한 경우에 한해서 되겠습니다. 유의사항은 적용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어, 혼인특례 알아보겠습니다. 혼인특례는 신혼부부가 대상이 되는데 청약 신청자가 혼인 전 당첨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특별공급 횟수 제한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특례는 본인 기준 일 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 한번 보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신청 유형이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후부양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시행일이 이천십, 아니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십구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청약 신청자 또는 그 배우자가 과거 특별공급 당첨된 이력이 있더라도 어, 특별공급 횟수 제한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 특별공급 무주택세대 구성원 또는 무주택세대주 요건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자 또는 배우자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세대 기준 일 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는 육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는데, 노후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일 순위는 십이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광명 경기 같은 경우 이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광명시 광명사동 백오십팔 다시 사백삼 번지 및 철산 사동 사백육십칠 다시 팔십삼 번지 일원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오 층, 지상 최고 사십이 층으로 총 이십오 개 동 사천이백구십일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육백오십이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으로 삼백오십육 세대, 일반 공급으로 이백구십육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삼구 에이 타입이 스물네 세대, 삼구 비 타입이 일곱 세대, 오일 타입이 백삼 세대, 오구 에이 타입이 사백칠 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오구 비 타입이 이십육 세대, 오구 씨 타입이 육십일 세대, 칠사 씨 타입이 일곱 세대, 칠사 디 타입이 열다섯 세대, 팔사 디 타입이 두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구 년도 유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삼구 에이 타입 이십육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육억 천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모집 공고에 안 나와 있습니다. 삼구 비 타입 이십일 층에서 이십오 층은 분양가 오억 육천사백사십, 발코니 확장비 오백삼십, 총 분양가 오억 육천구백칠십. 오일 타입 이십육 층에서 삼십 층은 분양가 구억 칠천육백사십, 발코니 확장비 구백팔십사, 총 분양가 구억 팔천육백이십사만 원. 오구 에이 타입 육 층에서 십 층을 보면 분양가 십일억 육천구백사십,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십삼만 원, 총 분양가 십일억 팔천이백오십삼만 원. 오구 비 타입 이십육 층은 십일억 삼천육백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오구 씨 타입 이십일 층을 보면 십일억 사천팔백삼십육만 원. 칠사 씨 타입 육 층에서 구 층이 분양가 십삼억 오천삼백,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이십일, 총 분양가 십삼억 칠천이십일만 원. 칠사 디 타입 십일 층에서 십오 층은 십삼억 구천팔백구십육만 원. 팔사 디 타입 이 층은 분양가 십육억 사천백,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구십, 총 분양가 십육억 사백구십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